자, 여러분들 역사는 어떻게 카테고리를 나눈다고 했죠? 정, 경, 사, 문이라고 했죠? 정치 지금까지 배웠습니다. 이제 쿠빌라이가 원나라를 세웠다라고 했죠? 쿠빌라이가 원을 세워서 중국을 지배하고 나머지 어, 서남아시아, 중동, 어, 서, 서아시아 지역, 중앙아시아 지역은 각각의 울루스가 세워졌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원대의 사회, 경제, 문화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일단 원대 사회를 살펴보면은 어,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지배층은 누구겠어요?
몽골족.
몽골인이겠죠. 몽골족이죠. 그래서 당연히 몽골 제일주의. 너무 당연한 얘기죠. 너무. 근데 몽골족이 굉장히 어때요? 다수일까요? 중국인들의, 정통 중국인들, 한족들에 비하면 굉장히 소수입니다.
소수.
네, 그래서 몽골인 제일주의는 몽골인들이 주요 관직을 다 독점한다라는 얘기고, 지배층을 나누면 지배층을 <clears throat> 당연히 최상위 계층은 누구겠어요?
몽골.
몽골인이죠. 몽골인 밑에 색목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색목인을 두고 두 가지 뭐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 있는데 뭐 재색목인이라고 해서 여러 여러 다양한 인종을 얘기한다라는 얘기가 있고, 색목, 눈목자죠? 눈, 눈이 색깔이 있어. 어떤 사람들?
서양. 서양.
서양 사람들, 그치? 주로 어, 뭐 이란 사람이라든가 이슬람 상인들, 이런 사람들이 몽골인 밑으로 들어와가지고 이런 사람들이 뭘 잘해? 계산을 잘하죠? 계산을 잘해서 어, 실질적인 행정 업무 같은 것들 담당한 <coughs> 계층이 색목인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여진족, 거란족, 아니면은 그 다음에 중국 한족, 아, 뭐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그냥 뭐 통틀어서 뭐 한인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음. 근데 특별히 또 차별 대우받는 계층이 있죠. 남인이라고 합니다. 남인. 남인은 누굴까? 남쪽에 사는 사람들. 주로 어디? 남송 지역 사람들. 왜? 남송은 끝까지 원에 저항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남송 지역 사람들은 조금 더 다른 한족에 비해서 차별을 받습니다. 그래서 몽골인 제일주의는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이렇게 계층을 나눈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몽골 사회는요, 과거제가 있었을까 없었을까요? 있긴 있어요. 몽골인 제일주의니까 과거가 의미가 없잖아요. 그쵸? 과거가 근데 굉장히 어떻다? 제한적이다.
어. 처음엔 실시조차 안 됐는데 하도 과거 시험 보게 해달라 보게 해달라 하니까 몽골족 입장에서도 뭐예요? 몽골인들 입장에서도 어, 어쨌든 뽑아서 관리들을 쓰, 쓰긴 써야 되잖아, 그치? 예. 이런저런 이유로 그래서 과거제가 원나라 후기에 등장을 합니다. 음. 자, 원나라 시대 경제에 대해 알아봅시다. 자, 세계제국이잖아요. 세계제국. 그쵸? 특히 이제 동양, 중국과 어, 중앙아시아 그리고 유럽까지 이 교류가 굉장히 활발합니다. 그래서 동서교류가 활발하다 보니까 당연히 무역도 대, 엄청 증가하겠죠. 네. 동서교류가 활발하다라는 건 뭘 의미한다?
무,
무역이 증가했다. 무역도 엄청나게 활발하다. 이런 얘기겠죠. 네, 너무 당연한 얘기. 그 다음에 대운하를 정, 정비합니다. 이게 운하가 수양제가 다 만든 걸로 생각을 하는데, 물론 수양제가 제일 크게 만들긴 했는데 그전에도 운하가 존재하긴 했어요. 그 이후로도 계속 운하를 정비합니다. 여러분들, 말이 짐을 싣고 소가 짐을 실, 실는 거랑 배가 짐을 실는 거랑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말은 뭐 어떻게 해야 돼? 소는 뭐 먹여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배는 뭐 먹일 필요 없죠? 그냥 물길 따라 가면 되잖아. 그래서 수로가 가장 중요한 교통로입니다. 그래서 당나, 아, 당나라란다. 원나라의 수도는 뭐다? 대도라고 합니다. 대도. 원나라의 수도예요. 음, 대도. 대도부터 어디? 송나라의 수도가 어디라 그랬죠? 남송의 수도?
개봉, 음,
남송, 남송.
이만.
남송은 이만이라 그랬죠? 네.
항저,
개봉은 북송, 북송의 수도고. 음. 그래서 대도부터 이만, 남송의 수도였으니까 얼마나 규모가 컸겠어요. 그러니까 요기를 잇는 대운하가 정비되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음. 자, 목화농업이 발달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목화가 들어온 게 언제예요?
음, 조선.
고, 고려 후기죠?
고려.
고려 후기에 누가?
화씨.
음,
문익점이 목화씨를 들여오잖아. 고려 후기가 언제야? 원대잖아.
네.
이게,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원나라에서 목화솜을 뭐 부뚜겁에 들여왔다 뭐 이런 헛소리 있죠? 헛소리예요. 정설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 그 옛날에 저 특히 어렸을 때도 이렇게 그 위인전 같은 거 쓰신 분들이 역사학자가 쓴 게 아니라 그걸 자꾸 주워 들은 그 만화가 같은 사람들이 막 책 써가지고 냈단 말이야. 그리고 어렸을 때 보고 어 그랬구나 했는데 헛소리가 많이 있습니다. 예. 어쨌든 목화농업이 발달하니까 모두 발달할 수밖에 없죠.
면.
면직업이죠. 면직업이 발달합니다. 목화에서 뭘 뽑아내는 거야? 실을 뽑아내잖아요. 실을 뽑아내고 솜을 뽑아내잖아. 그걸 가지고 옷감을 만드는 면직업이 발달할 수밖에 없다. 음.
이건 당연히 어떤 동네에서 하겠어요? 목화는 추운 동네에서 자라요? 따뜻한 동네에서 자라요? <clears throat> 강남 지역입니다. 강남 지역. 그래서 여기 흑인 노예들이 뭐 주로 남부에서 뭐 했어? 목화 농장에서 목화솜 땄잖아. 그래서 뭐 그런 드립 있었어요. 뭐 엄마가, 아니 엄마인데 흑인 애기가 이제 학교에 갔는데 학교 선생님이 목화 따기 체험을 시켰다고 해서 엄마가, 흑인 엄마가 개빡쳐가지고 학교에 전, 전화해가지고 항의하고 막 그랬다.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응? 목화는 따뜻한 지역에서 자랍니다. 그 다음에 얘기했죠? 이때 당시는 화폐가 뭐다?
그쵸.
교초다. 송나라는 회자, 교자, 원나라는 교초. 어, 요런 게 힌트로 무진장 많이 나와요. 음. 요게 많이 발행돼서 어떻게 된다 그랬어? 인플레이션 일어난다 그랬죠? 어. 돈이 없으면 찍어내면 되지. 여기까지 나오니 피디야? 최 피디? 어, 밑에까지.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보광조의 특징이 뭡니까? 지네 스스로의 뭘 만든다?
고유문자.
고유 문자를 만든다. 그래서 거란은 거란 문자, 여진은 여진 문자라고 하는데 몽골 문자라고 하지 않고 파스파 문자라고 합니다. 이게 티베트 글자에서 따온 거라서 파스파 문자라고 합니다. 파스파. 에스파도 아닌 파스파입니다. 나라의 문화의 특징은 뭐라 그랬습니까? 서민 문화라 그랬죠? 먹고 살만해지니까 뭐 하는 거야? 놀기 시작하는 거야. 예? <clears throat> 자, 이제 근데 원나라의 문화도 뭐다? 마찬가지로 서민 문화다. 아니, 몽골족 귀족들이야 당연히 노는 건 당연하죠. 귀족들 계층은 이제 라마교라고 해서 주술적인 색깔이 강한 불교를 믿는다 그랬죠?
네.
예. 이제 서민 문화, 서민 문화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아, 이제 원곡이라는 걸 봐요. 원나라 때 곡이다 해서 원곡. 그건 뭐예요? 연극 같은 개념이에요. 연극 같은 개념. 음. 연극. 이렇게 뭐, 안 써지냐? 네, 원곡이라는 연극이 많이 상영이 됐고요. 네. 그 다음에는 아, 뭐 이제 유명한 서상기, 대표적인 게 서상기라고 하네요. 저도 뭐 읽어보거나 공연을 본 적은 없습니다만 서상기가 가장 대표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한 종교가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뭐 당나라랑 마찬가지죠. 국제적 성격을 갖고 있잖아요. 원나라는 중국이 아니라 중국의 서쪽도 지배를 했고 많은 동서 교류가 일어난다라고 했죠. 네, 다양한 종교가 유행을 합니다. 종교를 국가에서 저, 지정하거나 탄압하거나 하지 않아요. 믿든 말든 알아서 해라. 자유롭게. 예? 그래서 어떤 종교들?
이슬람교도 전파가 되고요. 네. 뭘, 뭘 찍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뭐 도, 기존에 있던 도교라든가, 네? 그 다음에 기독교도 들어오고요. 기독교는 경교가 있다 그랬어요. 경교는 뭐라 그랬어? 경교는 당나라 때 한번 얘기는 했는데 이 파가 다른 거야.
경,
파가 달라. 네스토리우스 파, 뭐 이렇게 뭐 아, 아타나시우스 파, 뭐 이렇게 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우토리, 네우토리우스 파 계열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정, 유럽에서 믿는 게 아니야. 오히려 어디? 중동 쪽, 중동 쪽에서 믿는 기독교입니다. 그 다음에 유럽에서 믿는 건 뭐라 그래요? 로만 카톨릭이라고 하죠? 교황청이 어디 있어요? 로마에 있잖아. 그러니까 로만 카톨릭이라고 하잖아. 그치? 어. 카톨릭도 들어옵니다. 그냥 그 로만 카톨릭인데 카톨릭이라고 줄여서 부르죠. 네. 기본적으로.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거 누구 누구? 귀족 계층 몽골인들은 이제 뭘 믿는다?
티베트에게
티베트 불교, 라마교. 주술적인 성격이 강하다 그랬죠? 여기다 돈을 엄청 쓴다고. 어?
그래서 교
네, 그래서 교초를 남발해요. 그러니까 뭐, 뭐 주술적인 게 강하니까 뭐야, 뭐 내 건강을 뭐 되찾기 위해서 막 이 티베트 불교 승려들한테 뭐 요구하는 대로 뭐 또 금도 주고 은도 주고 뭐 다 주는 거야. 어? 자, 그래서 원대 문화는 이렇게 살펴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동서교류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동서교류. 기본적으로 역참 제도가 중요합니다. 역참제. 역참제는 뭐예요? 역, 역이 뭐야?
상인들
불광역, 연신내역, 역이죠.
여기.
어. 그 역자가 이 역자입니다. 정거장. 사람이 왔다가 잠깐 여기서 머무는 거야. 길을 가다가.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동서로 이제 동양과 서양이 다 뚫려 있잖아. 한나라, 원나라 제국이 됐잖아요. 몽골 제국이 됐잖아. 이제 말 타고 가다가 상인들이 가다가 역참에서 잠깐 쉬기도 하고 물도 마시고, 어, 그 여관 플러스 뭐 식사, 숙식을 제공하고 쉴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신이나 상인들이 많이 이용을 하겠죠. 어, 어. 역참제도 덕분에 동서교류가 활발해질 수, <clears throat> 활발해질 수밖에 없다. 말도 말도 잠도 자야 되고 말도 말먹이를 먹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 역참입니다. 음. 네, 해상무역이 발달한다. 해상무역도 송나라 때도 해상무역 발달했죠. 뭐 그래서 이제 그때는 원양항해가 아니라 아, 연안항해입니다. 연안무역입니다. 연안무역.
연안이 뭐예요? 원양이 아니야. 송나라 때는 뭐예요? 원양무역이죠? 멀리까지 원양항해가 가능해졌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는 제국이 그러니까 해안선을 따라서 육지를 따라서 이렇게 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가까운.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걸 연안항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연안무역. <clears throat> 중국도 바다 면적이 굉장히 바다에 맞닿아 있는 부분이 넓잖아요. 그래서 북쪽도 있고 남쪽에 있잖아. 우나랑 마찬가지야. 배로 가는 게 훨씬 많은 양의 물자를 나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연안무역이 발달합니다. 그 다음에 사람 이름을 좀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 카르피니. 이름만 들어도 유럽 사람 같죠? 로마 교황이 원나라 칸한테, 황제한테 보낸 사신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러시아까지 왔다가 러시아군이, 러시아가 몽골한테 아작이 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폴란드, 헝가리 뭐 이런 연합군이 박살이 납니다. 몽골군한테. 근데 몽골이 갑자기 슉 하고 가버려요. 그래서 유럽 사회는 대혼란에 빠졌죠. 어, 이놈들이 또 언제 쳐들어오지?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사신을 보내서 상황을 알아보자. 그래서 사신을 보냈던 게 카르핀입니다. 왜냐면은 몽골이 원정을 갔다가 누구지? 구육칸이 죽어요. 그 칭기스칸의 아들 두 번째 칸이 꼴까닥 하다 버린단 말이야. 근데 몽골 사회는 어때? 어떻다고 했어요? 실력으로 실력을 실력으로 왕자리를, 그 칸자리를 차지한다 그랬죠? 근데 그 이제 그럴 일을 방지해야 되잖아. 어? 맨날 전쟁할 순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쿠릴타이라는 대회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족들, 귀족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제 다음 칸을 선출을 하는 그런 쿠릴타이를 열, 열기 위해서 이 몽골의 원정대가 돌아간 거야. 예. 만약에 구육칸이 조금 더 살았으면 몽골군이 서유럽까지 지배를 했을 수도 있죠. 예. 유럽 사회에서는 그래서 몽골이 엄청난 공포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유럽의 문학 작품들 보면은 등장하는 그 괴물들이 누구예요?
몽골.
오크죠, 오크. 우르크하이, 오크. 그런 애들이 뭐야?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괴물들이잖아. 걔네들이 뭐예요? 몽골족에서 모티브를 따온 거예요. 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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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한 거지, 몽골인들은. 워낙 당한 게 어? 아주 처절하게 참패를 당했으니까.
자연재해.
네. 자연재해라고 생각했어요, 진짜 몽골, 몽골족을. 음. 서유럽까지 아작이 날 뻔했는데, 음, 어쨌든 그래서 몽골로 사신을 보냈던 게 교황의 사신이 카르핀입니다. 카르피니. 마르코 폴로라고 하는 자도 있어요.
마르코 폴로, 이탈리아 사람인데 몽골까지 여행을 간 거야.
음,
원나라까지. 그래서 동방, 동방, 동쪽이죠?
음,
서양에 비해서 동쪽이잖아요. 그쵸? 봤어.
경, 음,
견, 들었어. 문, 기록했어. 록. 무슨 견문록?
동방견문록.
동방견문록을 씁니다. 예. 그래서 이 동방견문록은 구십 퍼센트의 거짓말과 십 퍼센트의 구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와.
예. 다 구라는 아닌데 진짜 이게, 이게 엄청난 이빨이야. 어? 엄청난 이빨이에요. 그러니까 이 동방에 대한 호기심이 엄청나게 올라가요. 그래서 나중에 유럽 사회를 어떻게 해? 유럽 사회가 대항해 시대가 열리잖아요. 그렇죠? 콜럼버스 뭐 이런 사람들 나오잖아. 유럽 사회가 동방을 찾아가기 위한 그런 자극제의 역할을 합니다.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 그래서 이제 일본을 뭐라고 하면 지팡그라고 표현했어요. 지팡그. 지팡그. 그래서 지, 일본을 뭐라 그래요?
재팬.
재팬이라고 하잖아요. 재팬. 거기는 막 가면은 모든 게 다 금으로 도배되어 있다 뭐 이런 구라를 쳐요. 근데 그 금입택이라 그래서 일본이 이제 문 쪽에 문 앞을 꾸밀 때 귀족 저택을 금박을 좀 입혔단 말이야. 근데 그거 보고 막 이 열 배, 백 배로 구라를 친 거죠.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 가면은 금이 널려 있다고 하니까 기를 쓰고 동양을 찾아가려고 한 거야. 예. 그 다음에 이븐 바 투 타. 이븐 바투타의 여행기. 이븐 바투타는 이슬람 계열입니다. 사람 이름이 조금 유럽 사람 느낌은 아니죠. 예. 이슬람 계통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븐 바투타의 여행기도 예, 몽골 제국을 여행하고 갔다 와서 쓴 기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예, 문화교류 중요한 거 뭐라 그랬죠? 중요하니까 빨간색으로 쓸까? 송 삼 대 발명품 뭐라 그랬죠?
화약 나침반 제 인쇄술.
나침반 화약 인쇄.
그쵸, 제가 엄청 강조했죠?
네.
아, 재지술 아니지, 미쳤어. 인쇄술. 재지술은
체류 후한.
후한 때 갔다가 당나라 때, 당나라 때 저기 전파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화약, 인쇄술, 나침반. 자, 요게 드디어 동서 교류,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어디로 간다? 이슬람을 거쳐서 유럽 사회까지 간다라고 했죠. 그래서 유럽 사회에 큰 변화를 준다라고 했습니다. 요건 매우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이게 유럽으로 수출이 됐어. 반면에 원나라로 들어오는 것도 있겠죠? 네.
유럽, 특히 이슬람, 이슬람 사회의 천문학, 수학. 여러분들, 우리가 쓰는 숫자를 무슨 숫자라고 불러요?
아라비아
아라비아 숫자라고 하죠. 아랍에서 왔으니까 아라비아 숫자지. 는 아니에요. 사실 원래 인도에서 나왔어요. 어, 인도가 수학이 굉장히 발달해, 발달합니다. 그래서 인도는 구구단이 아니라 십구, 십구단을 외운다고 하죠. 예. 그래서 인도 숫자인데 아라비아에서 아라비아 아랍 사회로 전파가 됐다가 유럽 사회로 전파가 되죠. 유럽은 그전까지 로마 숫자를 썼겠죠. 근데 아라비아 숫자를 쓴다. 그래서 이 이슬람 쪽이 또 이 인도의 영향을 받아서 수학이 굉장히 발달을 합니다. 그래서 이슬람의 천문학과 수학을 받아들여서 역법을 개발하는데 곽수경이라는 사람이, 이름만 들어도 중국 사람 같죠? 곽수경이 뭘, 뭘 만든다? 수시력이란 걸 만든다. 예, 정시 수시할 때 그 수시 아니고요. 역법이에요, 역법. 역법이 뭐라 그랬어요?
달.
달력을 만드는 법. 그치, 날짜를 세는 법이죠? 천문학이 발달해야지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점 이오일이라는 걸 알고 사 년에 한 번씩 윤년을 만, 아, 윤년에 윤달을 만들잖아요. 그쵸? 그래서 하루를 추가하잖아. 그런 역법이 들어온다고. 어, 정확한 역법이. 오케이? 예. 자, 그 다음에, 아유, 청명상화도 보셨죠? 그 청명상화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중국 국보 일 호인가 그렇다고. 겁나 크다고. 아주 그림이 어때? 세밀하죠? 세밀화 기법이 어디로? 페르시아로 간다. 응. 중국의 세밀화 기법이 페르시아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지역의 세밀화가 발달하고 오스만 투르크 때 세밀화가 발달하게 됩니다. 예. 우리는, 우리 그림은 동양화는 막 여백의 미, 뭐 수묵화 보면 뭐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중국 그림은 굉장히 세밀했습니다. 예. 세밀화가 페르시아에 영향을 주었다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